안녕하세요. 박정근 원장입니다. 음, 오늘은 콧볼 축소하고 같이 많이 하고 어, 또 같이 하면 괜찮은 그런 시술들, 수술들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가 보통 콧볼 축소 그러면 콧구멍 부위를 얘기하죠. 어, 거기가 어, 넓어서 어, 전체적인 콧볼의 크기도 줄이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콧구멍의 크기도 같이 주는 그런 효과가 있는데, 보통 콧볼이 넓은 경우는 코끝도 같이 넓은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뭉툭하고 살이 많고, 그래서 보통 복코라고 이제 얘기하죠. 어, 이런 경우에 이제 코끝 성형을 사실은 하는 것이 원칙이죠. 어, 우리가 코 수술을 하면 콧대에 실리콘을 넣고 코끝에 연골 이식을 하는 어, 코끝 성형, 이게 보통 우리가 얘기하는 코 수술입니다. 자, 코끝 성형이라고 할 때에 일반적으로는 코끝에 연골 이식을 하는 것을 코끝 성형이라고 합니다. 연골 이식이라고 하는 것은 원래 코끝에 없는 연골들을 딴 데서 가져와서 코끝에다가 심어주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아마 많이 얘기 들으신 게 이제 귀연골, 귀에서 떼는 거고, 그 다음에 코 속에 또 비중격 연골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연골들을 코끝으로 가져와서 이제 코끝을 좀 더 오똑하게 세우고 얄쌍하게 하는 그런 시술들을 이제 하는 것입니다. 아, 이렇게 코끝 연골 이식을 하는 것이 원래 일반적인 코끝 수술인데요. 아, 근데 우리 이제 콧볼 축소를 이제 하러 오시는 분들의 이제 보통 보면은 어, 너무 티나는 거 싫어하시고 자연스러운 거 좋아하시고 그리고 또 큰 수술 이런 것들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신 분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코끝 연골 이식을 하지 않고 코끝의 연골을 묶어주는 코끝 연골 묶기라고 보통 얘기 많이 하는데요. 그런 시술을 하는 경우가 꽤 많이 있습니다. 어, 코끝 연골 묶기는 어, 원래 코끝에 이렇게 연골이 날개 모양으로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이렇게 어, 모여 있으면 좋은데 넓게 이렇게 퍼져 있죠. 그러면 넓이도 넓어지고 높이도 낮아질 거예요. 그래서 이 코끝 연골을 이렇게 묶어줘서 어, 넓이도 줄이고 높이도 좀 더 오똑하게 한다는 이런 개념입니다. 이거는 딴 데서 어, 연골을 가져오는 게 아니고 원래 코끝에 있는 연골을 묶어주는 겁니다. 아, 바깥 절개가 필요 없고 코 속으로만 절개하고요. 어, 그리고 뭐 큰 붓기나 뭐 수술 시간도 짧습니다. 회복 기간도 짧고, 그래서 어, 콧볼 축소하면서 어, 코, 코끝에 연골 묶기를 같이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어, 뭐 콧볼 축소하고 같이 하면 효과적인 수술로 코끝 연골 묶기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콧대 필러가 있습니다. 이것은 뭐, 아, 너무 잘 아시는 거라서 제가 따로 설명을 뭐 이렇게 길게 할 건 없을 것 같고요. 어, 콧대에 보통 실리콘을 넣는 것이 코 수술인데, 아, 그렇게 하지 않고 뭐 주사로 이제 필러를 맞는 것, 맞는 것이죠. 그러니까 뭐 이 역시, 어, 구, 어, 그 필러를 넣기 위한 절개 이런 것이 전혀 없기 때문에 음, 자연스러우면서도, 어, 큰 수술이 아니어서 콧볼 축소와 같이 하는 경우가 꽤 많이 있습니다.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어, 귀족 수술이라고 있는데요. 이건 뭐 사실 의학 용어는 아닙니다. 아, 코 옆에, 아, 팔자주름 부위죠. 어, 이게 사실 우리가 보통 팔자주름이라고 얘기하는데, 어, 실제로 피부가 처져서 생기는 주름이 아니고 골격적으로 입이 튀어나오고, 어, 이 위쪽, 어, 상악골 부분이 꺼져 있어서 팔자가 깊어 보이는 그런 현상입니다. 여기에 뭐 필러나 지방이식을 넣을 수도 있지만, 어, 뭐 귀족 수술이라고 하면, 어, 조그만 이제 보형물을 넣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팔자주름 부위는 막 웃고 말하고 그러기 때문에, 어, 좀 더 이제 이런 필러나 지방이식이 잘 흡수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보형물을 넣어주면, 어, 뭐 이게 영구적으로 그 효과가 유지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콧볼축소와 함께, 어, 팔자주름 부위에 귀족 수술을 하면 전체적인 콧매나 입매가 좋아져서, 어, 훨씬 더 세련되게 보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게, 어, 콧볼축소와 귀족 수술을 같이 하는 것도 뭐 굉장히 효과적인, 어, 수술입니다. 아, 오늘은 간단하게 콧볼축소하고, 어, 같이 하면, 어, 좀 더 효과적이고 좋은 그런 수술들에 대해서, 어, 말씀드렸습니다.